자, 오늘은 뭐 기타 법무사나 기타 등등의 개인 회생을 준비하시는 분들, 그를 통해서, 물론 뭐 개인회생 뭐 하는 사람들 보면 거의 다 뭐 사무장들이 브로커로 하니까 이름만 빌려가지고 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런 거 패스하고, 그래도 돈 100만 원씩 받습니다. 100만 원 뭐 정도, 100이나 뭐 50이나 신청되면 되고 말면 말고, 뭐 인지송달을 별도로 하면 100만 원 됩니다. 그거를 본인이 할 수 있게끔 제가 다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100만 원 버는 겁니다. 자, 일단은 개인회생 개시 신청서는 제 카페 주소를 미리 본 영상 밑에다가 링크를 해 놓을게요. 아니면은요, 그 유튜브 법통령 TV 혹은 한주원으로 검색해 가지고 요게 유튜브에 올라가 있어요. 거기 밑에 주소로 다운 받을 수 있게끔 해 놓겠습니다. 자, 일단 개인회생에 들어가기 전에 한번 찾아볼게요. 요 요건이 있어요. 자, 쭉 이거 다 읽어보셔야 돼요. 예, 이거 다 이제 작성을 해야 되는데, 이게 작성을 하되 요 서류를 카페에다 올려놓을게요. 예. 일단 뭐 간단히 채무가 많아가지고 개인회생 하는 것은 별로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개인회생 절차를 하면은 어떻게 갚아야 되냐 라고 있는데, 그거는 이제 본인 소득 대비해 가지고 그리고 부양가족 수를 제외한 다음에 나머지 금액을 몇 년씩 나눠서 내는 겁니다. 그래서 큰 부담은 없다. 뭐 개인회생을 제가 은행에 있어 봐서 알잖아요. 개인회생을 하면은 뭐 기타 신용카드 등등을 사용할 수 없는가 등등 이렇게 나와 있는데, 예, 사용할 수 없으나 체크카드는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개인회생을 하게 되면은 결론적으로 은행에서는 통상 앞으로 신용카드 발급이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개인회생이나 파산하고 뭐 신용카드 발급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법원에서는 명시하지만, 그러한 기록이 다 있기 때문에 거의 뭐 여타의 이유, 사유로 해가지고 발급 거절이 대부분 납니다. 본인이 막대한 재산을 소유하고 있지 않은 한 대부분 발급 거부가 나오기 때문에 그때도 어떻게 하는지 해결 방법은 다 있습니다. 예, 근데 본인이 어느 정도의 뭐 큰 돈이 필요하진 않고 본인이 뭐 한 500이나 600 정도의 돈이 필요를 하는데 그걸 누가 받아 먹느냐, 그게 아니고 그 경우는 어떻게 하냐, 본인의 신용도를 끌어올려야 되니까 요거는 다음에 또 설명해 줄게요. 제가 돈 받아 먹는 거 아니니까 너무 길어질 것 같아. 자, 개인회생 절차, 예, 급여소득자, 예, 또는 영업자에 따라서 각각 다릅니다. 대부분의 저는 급여소득자 기준으로 맞추겠습니다. 요즘 직장 없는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근데 직장이 꼭 있어야 됩니다. 변제할 수 있는, 예, 계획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직장이 있어야 돼요. 무직이다라고 하면은 파산이 낫겠죠. 파산 서류 작성하는 방법도 추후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간단합니다. 돈 주고 할 필요 없어요. 인지는, 예, 사서 붙이되, 예, 요거는 법원에 있습니다. 법원, 다른 데서는 안 팔아. 예, 법원에 있는 은행, 신한은행이나 등등. 자, 이름은, 요건 지우겠습니다. 이 양식을 제가 와이프한테서 받아왔기 때문에, 와이프가 법률사무소 하신, 예, 고보경 변호사입니다. 요 양식은 지우고 2038-377 전화번호 또 지우겠습니다. 대리인이 아닌 걸 대리인은 변호사만 작성, 변호사, 법무사 등등 요거만 작성할 수 있고, 성명은 자, 다들 아시죠? 뭐 쓰면 되잖아. 예, 요거까지는 됐고, 요 부분이 이제 헷갈릴 것 같아요. 주 채무자가, 예, 보증인 채무자, 연대 채무자, 배우자가 파산 절차 또는 개인회생 절차 개시 신청을 했으므로 아래와 같이 기재합니다 라고 했는데, 본인의 와이프나, 예, 본인의 뭐 저기가 연대보증인이 같이, 예, 파산이나 이거 했으면 적어줘야 돼요. 안 적어주면은 그 사람한테 이제 연대보증인이니까 그 사람한테 추심이 들어갈 수 있어요. 자, 신청인에 대해서, 예, 개인 개시 신청하다. 요거는 똑같습니다. 예, 여기를 바꾸면은, 예, 파산 신청이 되겠죠. 예, 응용할 수 있어요. 자, 요것도 다 똑같아요. 예, 자, 신청인은, 예, 장기적으로 수익 얻을 것으로 예상되고, 그러니까 직장이 있어야 되죠. 예, 파산에 관한 법률, 기각 사유는 없다. 예, 급여소득자일 경우만, 임대소득 드타 드타, 뭐 이 변제 예정액 얼마, 요로 작성하는 거 정말 쉬워요. 예, 요 은행은 본인 명의 은행을 입력하셔야 돼요. 자, 이 개시 결정이 되면은 개인회생위원회 은행 계좌가 있어야 돼요. 그쪽으로 돈을 매달 입금해야 됩니다. 예, 자동 출금 뭐 이런 게 안 돼. 자, 첨부 서류가 있어요. 개인회생 채권자 목록, 예, 재산 목록, 수입 지출에 관한 목록, 뭐 진술서, 이거 뭐 요 밑에 쭉 있지만은, 예, 그거 설명을 해드릴게요. 요거 참조하시고요. 자, 지방법원 기준. 자, 어느 법원에 제출하냐면 내가 주소지가 돼 있는 해당 관할 법원, 예. 그리고 무슨 지원, 무슨 뭐 어디 지원, 지원 뭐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지원에 있는 경우가 또 그 해당 업무가 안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본원, 지원의 본원, 예, 뭐 가령 뭐 평택 지원이다 하면은 본원은 수원지방법원 평택 지원이에요. 그러면 본원에서 가능하다라고 하면은 본원에 제출해야 됩니다. 자, 요거는 사건 번호가 나와 있지 않아요. 예, 요거는 적을 필요가 없고 성명 적으시고요. 그리고 지금 채권, 예, 내가 무슨 국민은행에 100만원, 무슨 은행에 100만원, 사채, 예, 얼마, 그 금액을 전부 다 적습니다. 채권의 원인에는 담보를 제공하고 했을 경우는 그 담보물은 청산되니까 보통 담보물이 없다는 과정에서 무담보에 체크하시면 되고, 채권 원금, 이게 원금이에요. 그리고 이자 산정 근거, 이자는 요 산정 근거는 다 있어요. 해당 저쪽에 그 저기 뭐야 법정이율, 예, 등등. 그리고 산정 근거는 해당, 자, 약관이 되겠죠. 산정 근거, 금전대차 계약서나 이건 개인 간의 혹은 사채 계약서, 금전거래 대차 계약서, 약관, 뭐 이렇게 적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는 쭉 적는 게, 자, 누구한테 빌렸느냐, 예. 산할머니, 예. 산할머니 알죠? 예, 마지막에 가는 곳. 그리고 이거는 뭐 사금융들, 이게 산할머니 사금융이고, 국민은행, 예, 뭐 두나은행, 하나은행 아니고 두나은행 쭉 이렇게 적으면 돼요. 자, 이거 있는 거 다 적어야 돼요. 예, 쭉 다 적습니다. 자, 재산 목록인데 내가 지금 갖고 있는 재산 목록, 예, 뭐 한 500원 있다. 압류는 없다. 무 이렇게 하고요. 자, 이거는 뭐 가지고 있는 거니까 거의 현금은 없다고 적으시면 돼요. 예, 뭐 돈이 있겠어. 이건 지갑에 있는 건데 <laughs> 집에 있는 건데. 예. 예금 기준이 가장 많고요. 뭐 5,000원. 어디 은행에 있는지, 예. 국민은행, 예. 계좌번호하고 잔고, 예. 이렇게 적으시고, 보험 들어가 있는 거 있어요. 그 해약 반환금이 얼마 정도 되는지 확인하셔야 되는데, 보통 요즘은 무배당이라서 해약 반환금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해약 반환금까지 상세하게 적지는 않아도 된다. 예. 납입기간이 얼마 안 되면 받아갈 것이 없잖아요, 솔직히. 자, 자동차, 뭐 오토바이 등이 있는지 하고, 임차 보증금, 임차 물건 주소지 적으면 돼요. 뭐 서초구 뭐 등등 주소 적으면 돼. 보증금 뭐 한 5천에, 그리고 반환 금액의 차이가 나는 게 있어요. 예. 반환 받을 금액을 적으면 돼요. 월세가 밀렸잖아요. 그러면은 월세 미납 뭐 이렇게 적으면 돼요. 여기 반환 받을 금액 뭐 이렇게 해서 3천밖에 없어. 그러면은 차이 나는 이유가 월세 미납이야. 5천에 100만 원인데 이렇게 해서 반환 받을 게 이거밖에 없다. 적으면 되고요. 부동산은 뭐 거의 뭐, 예, 아시죠? 예. 환가 예상액 뭐 요거는 뭐 별로 없어요. 시세 기준으로 적으면 되는데 어차피 부동산 있으면 경매될 거야. 예. 경매되고 남았을 거 아니에요. 예. 자, 대여금 채권. 예. 이 소명자로 별첨에다가 하면 돼요. 뭐 채무자 1, 2, 3 이렇게 해서 다 적어야 돼요. 예. 누구한테 빌렸냐면 호구한테 빌렸고, 예. 또 하나는 내 여친, 여자친구한테 빌렸고 <laughs> 이름 적어야 돼요. 예. 이 매출금 채권은 예, 없어요, 별로. 예. 여러분이 뭐 저기 딴 데서 뭐 저기 받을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예. 이건 받을 수 있는 금액. 예. 아, 여자 호구한테, 아, 이게 대여금 채권, 예, 빌려줘야지. 예, 호구라고 뜨니까 나오네. 예. 내가 받아야 될 금액, 예. 매출금 채권 뭐 요렇게 하고, 줄이고. 되게 쉬워요. 요 위에 안내돼 있는 자료 쭉 보면 돼요. 작성하는 방법이 있어요. 면제재산은 거의 없을 거고 청산가치도 없을 거고요. 이제 요게 중요해요. 수입 지출에 관한 뭐 요걸로 예, 많이 빵꾸가 납니다. 근데 엄청 쉬워요. 예. 직장인이 뭐 엄청 쉽지. 예. 직장인 뭐 직위 몇 년 근무했고 뭐 급여가 뭐 압류됐는지 뭐 그런 거, 사업장이 압류가 됐는지 뭐 그런 거기 때문에 그닥. 예. 자, 요거는 공표 이제 가족들에 대해서 예, 까주는 겁니다. 뭐 1인당 뭐 70만원, 50만원 이렇게 까주는데 매년 바뀌기 때문에 요거는 예, 별도로 그거 안 하셔도 돼요. 예. 그러나 뭐 요 금액 약 몇 프로인 금액이 예상된다. 요거는 예, 별도로 요 사이트 보건복지부 공표 최저생계비 사이트 들어가시면 돼요. 예, 150% 이하인 경우 들어가시고 가족관계 적으시고 이제 생계비가 있어요. 한 달에 뭐 전기료 뭐 이런 거 얼마 정도 나가는지 쭉 이렇게 보세요. 통상적 가구 비중으로 보면은 한 100만 원 정도는 나가죠. 예. 뭐 통신비 등등 뭐 가족이 여러 명일 경우 주거비, 월세, 의료비 각 얼마 뭐 등등 이 내가 보건복지부가 지정하는 것보다 더 많이 들어가는 이유 있잖아요. 예. 뭐 가족이 아프다 등등, 예. 무슨 뭐가 있다, 예. 등등 보충 기재사항에다 적으시면 돼요. 엄마는 엄마란다 씨. 와이프는 예. 정신질환이 있고 정신질환이 있어서 예. 똥오줌 못 가리고 그래서 간병인을 고용해야 되고 자식은 예.
무슨 병이 있을까? 예. 뭐 어쨌든 어찌든 어찌든 저찌든 막 불쌍하겠어. 불쌍해야지. 도와주지. 예. 자, 진술서. 이제 본인의 이제 뭐 이력서 쓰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본인의 학력, 그리고 지금까지 이력 어디서 뭘 했고, 과거에 뭐 누구하고 결혼했다, 이혼했고, 뭐 등등. 현재 주거상황 다 뭐 사택에 사는지, 집에 사는지, 임차해서 사는지 다 적습니다. 자, 요거 이제 요거 소송 뭐 전부 압류 요 받은 경험이 있는지 여부입니다. 관할법원 사건 번호 다 있어요. 사건 번호 모르시면은 해당, 예, 거의 이제 해당 법원에 가셔야 되는데, 거의 이 경우는 채권자가 뭐 금융사가 많아요. 그러면은 금융사가 관할된 법원, 예, 금융사가 가는, 뭐 이게 종로에 있으면 중앙지방법원 뭐 되겠죠. 그 가셔서 사건 번호 아시면 되는데, 예, 거의 뭐 소송 뭐 단계 오면 서류 갖고 있잖아요. 그거 서류 나중에 증빙자료로 제출할 겁니다. 당신이 왜 개인회생을 하게 됐는지 등등 여기에 체크하시고 또 불쌍하게 적으면 돼요. 예. 예. 뭐 조모 씨 같은 아버지를 못 만나서 뭐 그런 거 있잖아. 의전원에 합격도 못하고 돈 없어서 예전에 사법고시 있었는데 칠라 했는데 로스쿨로 바뀌고 <laughs> 1년에 2억은 들어가는데 뭐 등등. 그래도 뭐 나와도 법적 지식이 별로 없어서 <laughs> 벌어먹기 힘들 것 같고 뭐 등등. 뭐 그런 것들이 있어. 그거 적고 과거에 이러한 일로 면책 몇 번 받았고 뭐 이런 거 적으세요. 이거 나오면은 상습이야. 예. 근데 법원에 다 줘야 됩니다. 자, 이건 채무자 이름 적고요. 이제 대리는 변호사가 주로 많이 하는데 이 법무사한테 맡겨도 막 거의 대리인 법무사 들어가는데 이름만 갖다 쓰는 거라서. 예.
채무자 뭐 이렇게 법무사를 통해서 할 경우는 나중에 법원에서 부르면 본인이 가야 돼요. 근데 변호사가 할 경우는 변호사가 나갑니다. 가격이 틀리겠죠. 뭐 법률사무소 아신 같은 경우는 관할 저쪽이면은 저렴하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가면 뭐 물어보냐? 예. 제출한 서류 내역대로 해서 꼬치꼬치 물어보는데 말 잘못해서 어버버 그러면 아, 저 새끼 저거 나가리 되는 경우도 있어요. 한번 나가리 돼서 또 다시 이제 제출을 하려 그러면은 이미 한번 박살이 났기 때문에 걔는 다시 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그런 면 때문에 변호사가 들어가는 경우가 있고요. 변호사가 들어가면은 이거는 변호사가 이 부분을 설명 못했어요 하면서 다음에 한 번 더 할 수 있는 여지도 있어. 그렇게 제 선배가 그렇게 해가지고 통과됐었어요. 자, 변제기가 뭐 요거는 걔가 나 몇 년까지 해서 나눠낼 수 있습니다 라고 해서 쭉 적고 어렵지 않아요. 다 왔어 이제. 자, 요거는 그대로 제출하면 돼요. 자, 똑같아요. 앞에서 쓴 내용인데 요거는 이제 저쪽으로 보내주기 때문에 딱 이렇게 적습니다. 작성 요령 나와 있죠. 변제 계획안 요러한 것들을 전부 다 제가 올려놓을게요. 카페에. 그래서 그걸 참조로 해서 사용하시되 이 법무사를 통해서 막 법무사 보면은 개인회생 뭐 합니다. 뭐 대면 얼마 줘. 말면 말아. 얘네들은 컨트롤 C V예요. 그냥 붙여넣기 해가지고 그냥 막 대량으로 찍어낸 다음에 해요. 안 되면 마는 거니까. 예. 뭐 우편료 등등 해가지고 뭐 4, 50만 원씩 받고 그거는 또 안 줄 수가 없어. 본인이 작성해서 준 거기 때문에 안 됐다고 해서 돌려내라. 안 됐으니까 돈 돌려내라. 못합니다. 예. 그냥 날리는 거예요. 그러려니 본인이 차근차근 준비를 해서 요런 내용을 작성을 기본적인 건 본인이 다 작성해야 돼. 이건 법무사 가도 기본적인 내용은 본인이 다 콘티를 해서 작성을 해줘야지 이 기준으로 가지고 한단 말이에요. 변호사한테 의뢰하는 것도 마찬가지야. 본인이 서류를 다 받아와야 된단 말이에요. 예. 다만 이제 결정안 나올 때, 뭐 진술 등등 나올 때 그때에서 법무사는 그걸 안 해주지 못하지. 변호사법 위반이 되니까. 이제 변호사는 그거에 대해서 나가서 진술, 보충 서명 정도 나갈 수 있어요.
그게 많이 도움이 되겠지. 예. 그렇게 해서 제출하면 끝이에요. 사실 별거 없어요. 자, 요 내용과 더불어서 더불어 싫어. 더불어 말 진짜 싫어. 자, 뭐 들어가야 되냐? 이것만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예. 추가적으로 금지명령 신청도 들어가야 되고요. 근데 일반적으로 끝나면은 다 금지명령 해주긴 해요. 아닐 경우는 다시 금지명령 또 신청해야 되고요. 자, 금지 중지명령 진술서, 그리고 여기 양식 다 제가 해놓을 테니까 예. 여기서 또 부족한 것만 다 하면 돼. 이 양식이 다 있어요. 예. 이게 다 양식이에요. 예. 부족한 것은 더 칸을 길게 만들어서 쓰면 돼요. 예. 요 한 장 제출하면 끝납니다. 근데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부분이 만일에 필요하다면 상황에 따라서 필요한 거, 뭐 사채업자가 있고 막 여기저기 꼬여있다. 그리고 개인 간에 돈을 빌렸다. 예. 뭐 이건 고소도 들어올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대부분 개인 간에 걸려 있으면은 돈을 못 갚아서 형사고소 해버려요. 나중에 들어가면은. 그런 경우도 방어를 해야 되니까 그때는 예, 별건의 사건으로 방어를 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파산으로 진행하는 것도 요 양식 그대로 사용하시면 돼요. 제목만 바꾸면 돼. 파산 신청, 파산 개시, 뭐 파산 절차, 개인 파산이라고 해버리면 돼요. 그렇게 해서 파산 회생, 예, 여러분이 별건도 아닌 거 있잖아. 정말 복잡하지 않고 개인한테 빌린 것도 없고 금융사들 있는 거 그런 거 하시고요. 만약에 개인한테 빌려서 문제가 된 경우는 예, 형사건, 민사건 별도로 다 들어올 건데 그런 것도 방어하면서 진행해야 된다. 그때는 법무사가 못한다. 예, 법무사는 그냥 서류만 써줄 수 있어. 예, 법원에 나가서 직접 당신들을, 여러분들을 대응해가지고 일일이 대응해서 해주지 못한다. 그럴 경우는 돈이 또 들어가겠죠. 근데 파산해서 뭐 다 퉁쳐버리면 좋은 거잖아. 예. 그리고 막 그렇게 진행된 경우 나중에 이제 신용카드를 만들어야 돼. 예. 못 만들겠어. 그러면 나한테 물어봐라. 근데 나는 그냥 안 알려주잖아. 이건 아무도 모르는 건데. 예. 만약에 그런 걸로 해서 저기 한다면은 아신 법률사무소 아신 내 와이프가 있는 <laughs> 곳에다가 진행하면은 모르지.
와이프 잘 되면 좋잖아. 예, 일 많으면 좋고. 그럼 내가 알려주겠다. 자, 이러한 용도로 해서 무료로 본인이 직접 진행할 수 있다. 자, 여기서 막 들어가는 비용들은 각 금융사에다가 보내는 송달료 등등이 들어가는데 금융사가 많으면 송달료가 많이 들어가겠죠. 대충 본인이 진행해도 송달료나 기타 등등 한 20만 원 들어갈 것이고, 그건 어디 가서 진행해도 그건 별도야. 예. 법무사도 50만 원 내놓죠. 그럼 송달료 등등 해서 한 20몇만 원 뜯어가요. 뜯어가는 게 아니지. 본인의 이름으로 송달을 하는 거니까 본인이 내는 세금이라서 그거는 세금 계산서도 없어. 예. 국가에서 세금 냈다고 세금 계산서 받나? 안 주지, 이 새끼들. 예. 그런 경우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기본적으로 들어간다. 인지대 뭐 이런 거 기본적으로 들어가는데 별도로 이제 법무사는 작성료를 4, 50만 원씩 정도 받는다. 근데 걔네들 알다시피 컨트롤 CV 양식 다 있어요. 걔네들은. 그냥 에이 해서 넣는데 나중에 법원에서 조사를 해보다가 뭐야 이 새끼 이거 맨날 이거 뭐야, 어? 안 돼. 그렇게 해서 커트 당하면 어떻게 된다? 다음엔 조금 힘들다. 골치 아파진다. 나오라고 했는데 진술 어버버 앞뒤가 안 맞아. 이거 이상해. 안녕. 넌 빚 다 갚아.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요 관계 내역 그대로 다 작성해서 진행하시면 되고, 만일에 개인한테 얘기했죠. 개인한테 빌린 경우가 있다면은 조금 복잡해진다. 예. 상대방은 돈을 못 받게 생겼어. 예. 그러면은 형사고소 들어가는 거죠. 각종 소송 들어와 있고, 예. 채무자, 뭐 연대 채무자, 예. 집에 막 그런 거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개인회생 파산을 무료로 할 수 있는 방법, 본인이 직접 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요 양식은 한주원의 네이버에서 치면 된다. 한주원의 소송전략연구소나 아니면 네이버 법통령 카페다. 법통령 카페에 제가 알집으로 잘 묶어가지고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꼭 한번 보시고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이처럼 제 동영상을 구독하고 있으면은 또 본인이 할 수 있는 방법을 많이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영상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